네, 안녕하세요. 우드링크의 이대리입니다. 우! <laughs> 자, 오늘은 저희 우드링크에서 캐스퍼 전용 아이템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거를 한꺼번에 모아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네, 캐스퍼 전용 트렁크 러기지 박스부터. 자, 이거는 뭐냐면요, 짜자잔, 이따가 보여드릴 텐데요. 이거는 등받이 테이블, 그리고 이거는 짜자잔 <laughs> 핸들 트레이, 캐스퍼 전용 핸들 트레이. 저희 무시동 히터 또 거치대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다다다 우드링크 다다다 다다다다. 네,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그러면 우선 또 캐스퍼가 스텔스 차박에서 엄청 유용한 차량이잖아요. 우드링크 제품으로 세팅 한번 쫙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 간단하게 최대한 앞이죠. 네. 자, 헤드레스트는 항상 빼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최대한. 네, 저희가 이번에 나온 등받이 테이블인데요. 자, 저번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테이블이긴 한데 지금 각도가 너무 평평하지 않아 가지고 뭘 올려놓기도 애매하고, 그리고 너무 미끄러질 것 같은 느낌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 우드링크에서 캐스퍼 전용 등받이 테이블을 만들었습니다. 우! 자, 자, 앞에 면은 여기가 이제 상판이고요. 뒷면을 보시면 짜자자자자. 자, 이렇게 이 여기 보시면 이 양쪽에 양쪽에 이렇게 딱 올려놓을 수 올려놓으실 수 있도록, 자, 딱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뭐 안 안 하셔도 되긴 하는데 흔들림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런 막대기도 제껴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딱 끼우시고, 자, 이쪽과 이쪽 여기에 딱 보시면 모양 그대로 올려주시면 간편하게 설치가 됩니다. 이러면 지금 평-, 되게 평평한 상태거든요. 여기서 뭐 작업을 하셔도 되고 음식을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뭘 드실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뭔가 여기에 올려놓기 애매하거나 더 높은 곳에서 뭐 영화를 시청하시고 싶으시다거나 그러실 때 이거는 저희 우드링크 전용 핸들 트레이입니다. 자, 이거를 이렇게 사용하시면 여기도 테이블, 여기도 테이블, 이 단으로 테이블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혹시 테이블이 너무 좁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자, 운전석 시트를 뒤로 밀어주시면, 네, 무슨 이거 <laughs> 거의 뭐 그 밑에서 나오는 식탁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어, 이거 되게 좋은데?
오, 네, 이렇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어우, 너무 좋다. 이렇게 하시면, 네, 넓게도 사용 가능하시고 편하게 더 뭐 다리를 더 뻗으시고 싶으시거나 하실 때는 뭐 좁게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아주 좋은데요. 자, 테이블이 너무 낮다 싶으시면요, 자, 왼쪽에 보시면 시트 높낮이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는 레버가 있습니다. 이거를 올려주시면, 이거 보세요 여러분, 시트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이거 거의 뭐 자동 조절 테이블인데요, 그쵸? 예. 어, 이거 진짜 근데 진짜 좋다. <laughs> 아니, 이것, 이것도 되고, 어? 위로도 올라가고 밑으로도 내려가고, 이, 이런 테이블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네, 차에서. 이야, 진짜 좋다. 네, 이렇게 하시면 더 높게, 이거 보시면, 네, 확실히 높아졌습니다. 자, 지금 테이블 높이를 가장 높게 올린 상태인데요. 지금 제 무릎이랑 비슷할 정도로, 제가 다리가 엄청 긴데 제 무릎이랑 비슷할 정도로, 네, 높이가 비슷할 정도로 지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 노트북 할 때도 너무 편한 자세가 딱 된 것 같아요. 허리를 펴고 해도, 네, 팔이 그대로.
네, 허리 펴시면 얼굴이 안 나와요.
네? 뭐라고요?
허리 펴시면 얼굴이 안 나와요.
아, 네. 네. <laughs> 얼굴 중요하니까요, 그쵸? 네. 자, 어, 노, 노트북 할 때도 이 높이가 되게 좋을 것 같고, 혹시 노트북 있나요? 네. 노트북 진짜 해봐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춥다.
춥다.
이제 춥네요.
그러니까 춥다. 스텔스 차박 무슨 문 이렇게 다 열어놓고 <laughs> 여러분, 이거는 다 지금 스텔스 차박 지금, 예, 지금 스텔스 차박이 가능한 건데, 예, 여러분을 잘 보여주기 위해서, 네, 지금 노트북을 가져왔는데요. 자, 예, 이거 보세요 여러분. 딱 지금 높이가 딱 맞죠? 너무 좋은데요? 지금 높이가 딱 맞습니다. 그리고 뭐 영화를 보실 때도 여기에 딱 올려놓고 이렇게 편하게, 어 <laughs> 근데 진짜 너무 좋다. <laughs> 와, 이거, 어우. 여러분 지금 지금은 네, 스텔스 차박입니다. 스텔스 차박. 문을 다 열어놨지만, 이제 촬영 때 문을 열어놨지만 지금 스텔스 차박이거든요. 어, 뭐 여기 과자 놓고 이렇게 먹으면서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아, 여기 또 음료수 자리가 또 있어요. 여러분 여기에 음료수 놓으시면 또 뭐 쏟으시거나 그러실 수 있잖아요. 여기에 음료수 자리가 있어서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자, 그러면 지금 평탄화 먼저 해볼까요? 끝. 지금 아까 온도계를 보니까 영하 오 도까지 내려놔, 내려갔어요. 그래서 제가 무시동 히터 거치대를 사용해서 무시동 히터를 한번 설치해 보겠습니다. 고고고! 여러분 지금 영하 오 도입니다. 영하 오 도. 아, 너무 춥네요.
여러분, 그리고 이거 보시면 우드링크에서 나온 라이트 커버, 지금 오른쪽에는 지금 없는 상태, 지금 왼쪽에는 있는 상태거든요. 아, 훨씬 이뻐요. 여러분 구매하세요. 훨씬 이쁩니다.
자, 앞으로도 갈까요, 그러면?
네, 앞으로도 와보시면 네, 별 모양의 프론트 라이트 커버입니다. 뭐 모양이 다양하니까 저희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모양을 구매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엑스로 만든 캐스퍼 전용 창문 마개 먼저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밑에 보시면 네, 이렇게 창문에 거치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돌려주시면 창문에 이렇게 끼워지는 거고요. 네, 마개를 네, 거기에 맞춰서 해주시면 오, 이쁘다. 네, 히터는 다양한 모양이 있는데 그 모양에 따라서 다 설치가 가능하시니까 네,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이 홀은 이렇게 선을 네, 집어넣으실 때 사용하시라고 저희가 따놨습니다. 이렇게 안에다가 두시고, 저희의 큰 장점이죠. 온풍관을 이렇게 짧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원래 바닥에 놓으실 때는 온풍관을 되게 길게 사용하셨어야 돼서 보관하기도 힘드셨잖아요. 저희는 이렇게 짧게 설치가 간단하게 가능합니다. 네, 혹시나 무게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길이 조절용 폴대를 사용하시면 이렇게 더 튼튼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네, 가급적이면 사용해주세요. 자, 무시동 히터 거치대를 사용해서 무시동 히터를 이렇게, 오, 바람이 엄청 불어요 여러분. <laughs> 무시동 히터를 이렇게 설치해 봤습니다. 근데 저희가 촬영을 위해서 지금 제 기준으로 차량의 왼쪽에 설치를 했는데요. 오른쪽에도 설치가 가능하니까 기호에 따라서 주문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반대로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얼마나 따뜻해지는지 들어가서 확인해 볼까요? 너무 춥거든요, 밖에. 들어가 볼게요. 네, 이제 캐스퍼에 들어와서 정말 스텔스 차박을 하는 것처럼 제가 이제 영상을 찍어야 하는데, 무시동 히터 거치대 안쪽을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네, 깔끔하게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자, 들어오자마자 우선 영하 사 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짜자자자자, 앞에 조명 때문에 조금 눈이 부시긴 한데, 네, 이렇게 테이블에 올려놓으셔도 좋고요.
핸들 거치대를 또 사용하면 이렇게 노트북을 사용하실 수도 있고. 어, 근데 이게 지금 이 등받이, 등받이 테이블이 어, 실용성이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저번 영상에서도 이게 있으면 좋겠다 했었는데 정말 예, 꿈이 현실이 됐습니다, 여러분. 어, 너무 좋은데요? 아까 앞에 영상에서도 보셨다시피 높이 조절도 가능하고 앞뒤로도 조절이 가능해서 네, 실용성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무신 히터를 처음 써보는데 지금 여기 구멍에서 히터가 나오고 있거든요. 어, 근데 되게 따뜻하네요. 자, 영화 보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면 네, 이런 식으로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차박하는 느낌은 항상 내지만 차박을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오늘은 근데 지금까지 영상 중에 가장 차박 느낌이 확 나네요. 그쵸? 지금 바탕화면을 켜놨지만 지금 영화라 생각하고 보시면 아, 편안합니다. 또 오른쪽에는 자충 매트를 깔아놨는데 저희 이쪽에 보시면 네, 평탄화를 아주 저희 손쉽게 이렇게 할 수가 있고, 이 공간도 쓰실 수가 있어서 무지 편리합니다. 이 밑에 공간도 쓰실 수가 있어서 감히 제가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이렇게 놀다가 피곤하면 어, 어, 이렇게 어, 와, 너무 좋다. 어, 이 자충 매트도 좋은데요? 어, 평탄화가 제대로 돼서 전혀 불편함이 없어요. 이 발 밑에 끝까지 평탄화가 되다 보니까 어, 너무 좋은데? 자, 이번에 야심차게 또 설명드릴 제품은요, 네, 제가 캐스퍼 전용 핸드폰 거치대를 설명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조명을 잠깐 껐는데요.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지금 시동이 끈 상태라 보조 배터리를 사용해서 여기 보시면 네, 보조 배터리를 사용해서 지금 켜놓은 상태예요. 끄면 꺼지고 다시 꽂으면 네, 켜집니다. 너무 이쁘죠? 두 개의 유에스비 단자가 있는데 네, 한쪽에는 핸드폰 충전, 이 무선 충전 선을 뒤로 넘겨서 이렇게 꽂으시면 되고요. 한쪽에는 불빛 나오는 유에스비 단자를 이렇게 꽂으시면 평소에는 안 켜지는데 시동을 켜면 보이시나요? 네, 핸드폰 거치대 불빛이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네, 이렇게 다른 불빛과도 너무 어울리고요. 어, 너무 이쁘다. 이렇게 불빛을 살짝 비추면 귀여운 유령 모양과 함께 불빛이 나오는 적혀 있습니다. 밖에서 봐도 되게 이쁘네요.
여러분 지금 보이시나요? 이십사 도입니다. 이십사 도. 아까 저희가 영하 오 도에서 시작했는데 들어온 지 지금 촬영 시간이 정말 십 분도 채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이십사 도입니다. 어, 따뜻하면 대박이네요. 충분히 하룻밤을 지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지금까지 제 우드링크에서 만든 캐스퍼 전용 제품들을 만나봤는데요. 어, 밖에 있는 라이트 커버, 트렁크 러기지 박스, 그리고 무시동 히터 거치대, 핸들 트레이, 등받이 테이블, 핸드폰 보조 거치대까지 이렇게 다양한 제품들을 만나봤는데요. 아, 직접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으면서 써보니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정말 간편하고 또 스텔스 차박, 지금 제가 문을 다 닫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 즐기고 있는데, 거기다가 이제 캐스퍼 전용이다 보니까 캐스퍼 차량에 딱 맞게 제작이 되어서 정말 후회 없으실 겁니다. 캐스퍼로 차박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장거리 운행하시는 분들이 쉬시기에도 되게 편리한 그런 제품들인 것 같습니다. 저희 모든 상품들은 네이버 스토어팜에 우드링크라고 치시면 모든 제품들이 나와 있으니까 구매는 거기서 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기를 약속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